우리 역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예, 선생님이 아니라 대통령입니다. 서민의 대통령. 국민이 먼저라. 사람이 먼저라. 오늘은 역사를 가르치러 나왔습니다. 오, 예. 오늘은 영국의 청교도 혁명과 프랑스의 저 프랑스 혁명과 미국의 미국 혁명을 배워볼 것인데, 먼저 일단 영국에서는 젠트리라고 하는 세력이 그 계몽사상과 그 무엇이냐 상, 상공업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어서요. 그로 인해서 선거권 이런 것을 박탈당했는데 자꾸 위에 귀족들만이 선거권을 계속해서 지켜나가고 있으니까 정말 화가 날 수밖에 없어서요. 그로 인해서 의회를 만들었던 영국인들이 찰스 일 세에게 권리청원을 해서요. 예. 이제 권리청원을 하면서 찰스 일 세는 권리청원을 받아줬어요. 하지만 찰스 일 세는 그 이후에 의회를 폐지하고 말았지요. 그로 인해서 빡친 사람들이 칠 년 정쟁으로 인해서 다시 의회가 열리자마자 찰스 일 세가 항의하고 찰스 일 세는 그것을 무시하면서 의회파와 왕당파와의 사이에 싸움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예, 아시겠죠?
네.
예. 초반에는 왕당파가 우세했습니다. 아일랜드를 거점으로 해서 의회파를 밀어붙이는 순간, 그 순간 크롬웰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하여서 의회파를, 의회파를 이끌어가면서 왕당파의 거점인 아일랜드까지 습격하면서 그로 인해서 공화정을 선포하고 크롬웰, 크롬웰이 이제 문, 이제 호국경이라는 자리에 올라서 공화정을 선포하고, 하지만 청교도적인 적대정치로 인해서 사후, 사후에, 사후에 이제 전제정치의 왕정 복호가 됩니다. 그로 인해서 제임스 이 세가 아무것도 모르고 제임스 이 세가 또 전제정치를 하게 되는데, 전제정치로 인해서 이제 또 사람들이 빡치니까 누구 애비처럼 만들어줄까라고 물어보자 제임스 이 세는 놀라서 프랑스로 반성을 튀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아무런 피도 없이 명예롭게 혁명이 끝났다 해서 명예혁명인 것입니다. 오, 예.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어, 그 이후에 저 이제 아들이 없던 영국 왕실에서는 메리와 윌리엄 공동왕을 추진하여서 그들에게 권리 장전을 발안해서 입헌 군주제의 책이, 입헌 군주제의 토대를 만들었다. 예.
그렇게 하고 나서 앤 여왕 이후에는 하수가 그, 그 아들이 없던 영국에서는 하노버공 조지 일 세를 독일에서부터 불러와서 이제 독일 영국의 지도자로 세웠는데요. 그, 그 독일 하노버 조지 일 세는 영국 내, 영국에는 어두워서 별로 관심을 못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내각 책임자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호호, 예. 제가 이제, 이제 미국 혁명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미국 혁명에서는 저 미국 혁명에서는 이제 자꾸 영국에서 계속해서 차세, 인지세 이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매기니까 화가 빡이 칠 수밖에 없어서요. 그러고 인해서 인디언 분쟁을 하고 보스턴이라고 하는 항구로 가서 차 박스들을 다 박스에 던져 다 바다에 던져버리고 대표 없는 곳에 거주할 수 없다. 대표 없는 곳에 거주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구호를 외쳤는데요. 그로 인해서 영국 영 빡이 제대로 돌아버리는 우리 영국 분들은 보스턴을 폐쇄하고 더욱더 탄압을 이어갔어요. 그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이제 대륙회의를 개최하여서 국민 저 독립선언문을 발표하고 그 독일군과 그 뭐냐 그 그쪽 그쪽하고 맞붙었어요. 자 이제 대륙회의에서 조지 워싱턴을 이제 사령관으로 뽑아서 이제 그 싸움을 게티즈버그 게티즈버그 아니구나 그 요크타운 전투인가 하여간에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그 전투에서 이기게 되면서 그 전투에서 이기게 되면서 그 게티즈 요크타운 전투에서 이기게 되면서 프랑스 파리에 가서 파리 조약을 맺음으로써 그로 인해서 독립을 인정받게 된다. 호호 예. 자 이제 프랑스 혁명으로 아 그거 전에 이제 미국의 중요한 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제 한 가지는 삼권 분립, 두 번째는 세계 최초의 민주공화국, 세 번째는 미국이 세워졌다는 점에서 이가 있습니다. 호호 예. 자 이제 프랑스로 넘어가 보면은 프랑스에서는 제삼 신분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지속하여서 이제 그 상공업과 계몽사상의 발달로 지속하여 입지를 넓혀가고 있었는데요. 이제 삼십, 이제 루이 십육 세가 이제 삼신분이라는 걸 개최하여서 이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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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신분과 이 신분과 삼 신분 간의 어떠한 그 표결 방식 틀림. 그러니까 일, 이 신분에서는 어 신분별로 하세요.
삼 신분에서는 세 번째 신분에서는 머릿수대로 하세요.
음.
이렇게 해서 싸우게 됩니다. 오, 그로 인해서 권력이 되고 제삼 신분들은 지들끼리 나가서 테니스 코트에 가가지고 국민, 국민의회를 만들었던 그 사람들은 테니스 코트에 가서 테니스 코트 서약을 하게 됩니다.
음.
그 후에 이제 국민의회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이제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게 되고 인간과 시민의 권리 선언을 하게 됩니다. 그 뒤에 혁명이 과격화되면서 이제 그 입법의회라는 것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입법의회에서는 무엇을 하냐? 입법, 입법의회에서는 전 유럽을 대상으로 전 유럽을 대상으로 혁명 전쟁을 일으켜서요. 그와 동시에 법을 제정하기로 했습니다. 오호, 이, 그래서 이제 국민공회, 국민공회가 중요한 것인데, 국민공회가 들어오면서 공화정이 선포되고 로베스피에르의 공포정치가 시작됨이 동시에 그로 인해서 루이 십육 세의 목이 단두대의 이슬로 사라지게 되는 그런 참혹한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고, 예. 그렇지만 너무 강력한 로베스피에르의 입, 로베스피에르의 통통 그 공포정치로 인해서 저 처형당하고 그 뒤에 총재정부 다섯 명에서 프랑스를 다스리게 되었는데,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음, 저 문재인과 봉준표와 안철수와 이재명이 한 나라를 네 명에서 다섯, 다섯 명에서 다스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나라가 혼란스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강력한 통치자, 이제 강력한 통치자이자 카리스마 있는 나 같은 사람이 나오셔야 됐었는데, 그런 사람이 나폴레옹이었습니다. 고, 예. 키 작은 것부터 해가지고 카리스마 있는 것까지 저하고 다 같아요. 예. 자, 이제 나폴레옹이 무엇을 하냐? 쿠데타를 일으켜서 토, 이제 통령이라고 하는 것에 자리에 올라서 이제 은행, 이제 교육, 뭐 이러한 것들을 하고 이제 뭐 항해법 또한 폐지하였고, 그 뒤에 황제의 자리에 오르면서 전 유럽을 향해서 민족주의와 자유주의를 확산하는 전쟁을 하게 되어서 유럽을 제패하였지만 제패하지 못한 두 나라가 있었으니 그 두 나라는 바로 영국과 러시아였어요. 예, 이제 그 유명한 영국을 상대로 한 대륙 봉쇄령을 내려서 영국과의 결별을 막아버리면서 영국을 지, 독 안에 든 지 전략으로 잡으려고 했었는데, 러시아가 그, 그 엄령을 깨고 계속해서 영국과의 교류를 이어나가자 땅이 제대로 돌아버린 우리 프랑스 형님들께서는 우리 러시아, 러시아 붉은 형님을 위해 러시아 붉은 형님을 상대로 희대의 실수를 하고 마는데 최상 최대 규모의 병력들이 러시아를 향해서 갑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맹추위와 게릴라들의 게릴라 전법으로 인하여서 나폴레옹은 그로 인해서 탄핵되어서 이제 작은 섬나라로 가서 그곳에서 삶을 마감하게 된다. 예,
쇼.
예,
이제 다 끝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이거는 역사에 무슨 이름이십니까?
글쎄요. 프랑스 혁명, 미국 혁명, 영국의 청교도 혁명과 명예혁명.
아, 혁명이 엄청 많네요.
그렇지요.
어, 오늘 대통령님, 오늘 혁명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나는 이제 출산율을 좀 낮추고 고령화를 좀 더 진행시키고 가야 됐어. 그리고 집값도 좀 올려야 돼가지고 나는 이미 가볼게요. 예.
네.
예.
오늘 공부 열심히 하세요.
집값을 올려야 가요. 예. 주식도 좀 떨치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시진, 우리 시진핑핑과 놀아줘야 돼요.
수고 많으시네요. <laughs> 네, 얼른 이제 공부하러 가세요.
예.
<laughs> 네, 안녕 가세요.
예, 공부하러 갈게요. 자,
사랑해요.
역사가 먼저다. 자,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재인 성대모사를 하게 되면서 말투나 행동이나 지속하여서 문재인 대통령의 말투를 따라하게 되는 것이에요.
어. 그렇게 됐을 때는 어떤 역효과가 생깁니까? 혹은 어떤 장점이 생깁니까?
청와, 청와대에 들어갈 수 있어요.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내일 국어하고 한문하고 시험 잘 보세요.
예.
사랑해요, 우리 아들.
문재인입니다. 예.